안녕하세요. 디지털노마드 에듀입니다. 오늘은 문서 작성 알바로 월 200만원을 버는 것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요즘 같은 시대에 알바 구하기 참 힘들죠? 그럴 때는 가지고 있는 핸드폰과 노트북으로 타이핑만 쳐서 충분히 수익을 올릴 수 있어요. 특히나 코로나로 힘든 요즘은 정말 이만한 알바가 없죠. 그냥 한글 문서에 타이핑만 쳐서 원고를 메일로 보내면 바로 건당 6,000원씩 계산됩니다. 이 정도의 수익을 낼 수 있는데 정말 안 할 이유가 없지요. 누구나 가능한 문서 작성 알바. 2500자 기준 6,000원, 현직 프로마케터의 1대1 지원 및 피드백. 원고는 수정하여 반영할 필요 없습니다. 하루에 10건, 6,000원 30일, 180만원. 시간 3시간 남짓, 시급이 2만원입니다. 비대면 재택 알바로는 정말 최고인데요. 월 200만원, 코로나라도 집에서 돈 벌 수 있습니다. 하루에 3시간만 투자하세요. 몸이 아프거나 힘들면 쉬어도 됩니다. 말만 많은 선착순, 회원을 유치하거나 하지 않아도 되고 일한 만큼 돈 받는 알바입니다. 내가 쓴 만큼 돈으로 지급됩니다. 다양한 아이템들로 끊임없는 수익 창출을 해보세요. 글을 못 써도 상관없습니다. 실시간 전문가의 피드백으로 수익성 원고를 작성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저렴한 비용으로 글 쓰는 법 배우고 평생 수익 가져가세요. 5개월간 원고 150개 제출 시 전액 환급. 이제는 경제적 자유를 충분히 누려보세요. 모든 것이 온라인으로 문서 작성 알바로 가능합니다. 돈 버는 정보는 우측 상단에 링크를 확인해 주시고요. 우측 하단에 다른 돈 버는 영상도 있으니 꼭 한번 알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